요즘에 애기 보기가 참 힘든데 오늘 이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임삼식 집사님의 귀한 손녀 프레슬리 림 귀한 손녀와 어린 생명과 함께 예배드리게 된 것을 무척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너로 말미암아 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골로새 지도자, 골로새 교회 지도자 가운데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오네시모라는 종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 제국 안에는 육천만 명의 노예가 있었고 그들이 받는 처우는 참으로 비참했습니다. 인격도 권리도 보장받지 못했고 죽고 사는 것도 주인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네시모는, 어느 날 오네시모는 주인인 빌레몬의 돈을 훔쳐 도망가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신분을 감추고 사는 것은 신분보다도 대도시에서 숨, 숨어서 사는 것이 더 좋겠다라는 생각 가운데 로마로 들어갑니다. 오네시모는 로마에서 바울을 만났고 바울의 전도로 복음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되었습니다. 만일 그때 그가 로마로 가서 깡패 두목을 만났다면 그의 인생은 굴러떨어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합니다. 특별히 우리 이민자들에게 로스앤젤레스 공항에 누가 나를 픽업해 왔느냐에 따라서 그의 진로가 좌지우지 되는 경우를 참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아멘.
오네시모는 바울을 만나 새 사람이 되었고, 문제는 빌레몬에게 그 사실을 알리고 설명하는 일이었는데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왜요? 그의 종이 뭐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리말로 표현하면 도둑놈이었기 때문에 그 도둑놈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들 도둑놈은 도둑놈이다. 그런데 도둑놈이 회개하고 돌아왔다고 새 사람이 되었다고 분명히 설명을 해 주어야 하는데 참 말하기가 거시기 했던 것입니다. 그래도 그 일을 설명하기 위해서 바울은 붓을 들어 빌레몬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 편지가 바로 빌레몬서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니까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었노라고 했습니다. 빌레몬, 너로 말미암아 성도들이 평안과 기쁨과 위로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빌레몬, 너는 평안을 만들어주는 사람, 형제를 기쁘게 해주는 사람, 위로해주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멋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참여하신 온 교우들은 정말 오늘 이 시대 명품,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빌레몬 같은 사람은 우리나라, 우리 교회, 우리 사회, 우리 가정에도 필요합니다.
그 사람 때문에 좋은 일이 일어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 사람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고 나라가 혼돈이 되고 이웃이 고통을 받고 교회가 어지러워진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이겠는가라는 것입니다. 빌레몬의 신앙과 삶을 재조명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빌레몬의 신앙과 삶은 드러나는 믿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합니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었으니 라고 했습니다. 그 뜻은 네 믿음의 소문을 들었다. 네 소문이 자자하더라. 나쁜 소문이 아니라 좋은 소문이 자자하더라는 것입니다. 바람직한 홍보 전략은요, 내가 내 돈 들여 선전하는 것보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선전해 주는 것이 가장 크게 효과적인 것입니다. 상품도 수십만 불 들여 광고를 만들고 초당 수십만 불을 들여 티비에 선전하는 것보다 그 상품을 써본 사람이 입소문을 퍼뜨려 선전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 것입니다. 갈비하니까 조선갈비가 참 맛이 있더라. 안 깎아도 싸다는 김수정기 가보니까 참 싸긴 싸더라. 그런 것. 빌레몬은요, 믿음과 사랑이 입에서 입으로, 이 사람에게서 저 사람에게로 퍼져나간 사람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 어떤 믿음의 소유자가 되느냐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는다고 말할 때 친구나 친척이나 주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할 필요성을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갑시다 라고 말하면 내 걱정 말고 너나 잘 믿고 너나 잘 가. 이 땅에서 너하고 같이 있는 것도 지겨운데 천국까지 가서 같이 있자고 천만의 만만의 말씀, 그런 소리는 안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빌레몬이 받은 칭찬처럼 사랑과 믿음이 눈에 보이도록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상대방이 감동되고 상대방이 기절할 정도로 뭔가 좋은 영향을 끼치는 당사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대의 신임도를 녹아 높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아무개는 보증수표라는 소리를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빌레몬의 신앙과 삶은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구절의 뜻은 빌레몬의 폭넓은 교제 때문에 사람과 사람이 친해지고 사람과 그리스도와의 교제가 활기차게 이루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빌레몬은 교회 안에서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기쁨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행복을 가져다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나 사회에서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있고 분쟁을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썽을 일으키는 사람이 있고 그 말썽을 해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치 껌을 씹던 껌을 길거리에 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껌을 청소하는 사람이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중요한 것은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좋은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 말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신앙과 삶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부자 빌 게이츠는 구글에 보니까 구백십삼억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구백십삼억 원이 아니고 구백십삼억 불. 여러분은 부자들이라 뭐 부자 구백십삼억은 뭐 떡값이지 하고 그냥 놀래지도 않아요. 밤새도록 세도 못 세. 모래하긴 몰라도 백 불짜리로 구백십사억 불을 세려고 하면은 평생 세도 날마다 다시 세야 돼. 잊어버려가지고. 그런데 그는요, 자녀들의, 자녀가 셋이 있는데 개인당 천만 달러씩만 주기로 작정을 하고 나머지 재산은 사회에 환원하기로 이미 밝힌 바 있습니다. 빌 게이츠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저도 마음에 닿았습니다. 자녀들이 너무 많은 돈을 가지고 인생을 시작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부잣집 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부자가 되는 것은 별로 좋은 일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나라의 부자들이나 이민자 부자들이 새겨들어야 할 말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우리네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줘야 할 것인가? 바른 신앙을 물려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로서의 어머니로서의 훌륭한 롤 모델, 모범적인 모습을, 모범을 보여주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골프 선수 가운데 타이거 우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문은 했지만은 그래도 많은 사람들에게 그가 골프장에 나타나면 벌써 성황이 광고료가 달라집니다. 그가 골프를 때리면 평균 비거리가 삼백일 점 구 야드를 친다고 합니다. 대단하지요. 지금은 이제 교통사고 이후로 그 정도는 되지 않지만은 한창 때 삼백 야드 이상을 쳤던 당사자입니다. 그런데 골프공을 보게 되어지면은 어떻습니까? 반질반질하지 않고 어떻게 됐어요? 흠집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왜 골프공에는 흠집이 있을까? 야구공에는 반질반질하는데 왜 골프공은 반질반질하지 아니하고 흠집이 있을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덮어놓고 가서 그린에 가서 때리기만 합니까?
흠집이 있는 이유는 흠집을 내는 것은요, 비거리를 길게 하기 위해서 흠집을 낸다고 합니다. 고난과 싸워 성장한 믿음이 더 귀합니다. 어려운 시련과 고통 속에서 찾는 예수가 더 귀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만난 예수가 더 소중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지난 과거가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것이 밑거름이 되고 거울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바탕으로 오늘에 내가 있기 때문에 내 삶이 아름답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내 스스로가 장하다라고 칭찬할 만하다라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 라구나비치에 가면은 유대인들이 세운 하이 스쿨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 고등학교는 오전에는 성경을 공부하고 오후에는 일반 과목을 공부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졸업생 전원이 일류 대학에 진학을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학교에 비해서 일반 과목보다 반절 이상이 성경 공부인데, 바이블 스터디를 하는데 왜 이들이 좋은 대학교에 진학할 것인가? 성경을 공부하기 때문에 머리가 맑고 정리가 잘 되어져서 대학 진학에 큰 문제가 없어 좋은 대학에서 미리 다 진학을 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할 것인가? 그거를 교회로 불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스에이티 시험만 하더라도 여러분, 영어로 된 영어 성경을 세 번만 띄게 되어지면은 영어는 팔백 점 만점에 구백구십오 점 이상을 맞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그거는 확신합니다. 자녀들에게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물려주어야 합니다. 나쁜 것은 보여주지도 말고 가르쳐 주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물려주지도 말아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도록 자녀를 키우고 좋은 영향을 끼치고 모범을 보이는 어버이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은요, 빌레몬의 신앙과 삶은 평안과 위로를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마음이
빌레몬은 다른 사람을 평안하게 했고 기쁨과 위로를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평안과 기쁨과 위로를 다른 사람에게 주었다는 것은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것은 그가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인 것입니다. 평안과 위로와 기쁨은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인데 빌레몬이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 있다는 것은 그 마음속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그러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빌레몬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평안하고 슬픔과 고통을 당한 사람들에게 위로해주고 절망과 실패의 쓴잔을 마신 사람들이 기쁨을 얻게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만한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에게 퀴즈 하나를 내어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한번 여러분이 듣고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이십이 세 사업에 실패한 사람입니다. 스물세 살에 주의회 의원 선거에서 낙선했습니다. 스물네 살에 두 번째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스물다섯 살에 주의회 의원에 당선되었지만 스물여섯 살에 사랑하는 여인을 잃어버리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스물일곱 살에 신경쇠약과 정신분열증으로 고통을 당한 사람입니다. 서른한 살에 대통령 선거에 출마했지만 낙선하고 맙니다. 서른네 살에 국회의원 선거에 당선했으나 삼십구 세에 다시 낙선한 사람, 사십육 세 상원 의원 선거에 낙선, 사십칠 세 부통령 선거에 출마하여 낙선, 사십구 세 상원 의원 선거에서 낙선한 사람. 그러나 오십일 세 드디어 미합중국 대통령 선거로에서 대통령으로 당선한 사람. 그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 그는 가슴속에 예수님을 보신 미합중국 제십육 대 대통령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입니다. 미국에서 발행하는 월간지 좋은 느낌이라는 잡지에 이런 말이 실려 있습니다. 실패와 승자와 실패라는 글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승자는 실패했을 때 내가 잘못했다고 말합니다. 패자는 핑계가 많습니다. 승자는 입에는 솔직히 가득하지만은 패자는 핑계가 가득합니다. 승자는 예 아니오가 분명하지만은 실패자는 예 아니오가 적당히 구렁이 닭 넘어가듯이 넘어갑니다. 승자는 어린아이에게도 사과할 수 있지만은 패자는 노인에게도 고개를 숙일 줄을 모릅니다. 승자는 넘어지면 일어나 앞을 보지만은 패자는 넘어지면 뒤를 본다고 합니다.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로 말미암아 나라가 잘 되고 교회가 잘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나라가 어지러워지고 교회가 시끄러워지고 가정이 흔들리고 자녀가 방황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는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바로 서야 합니다. 내가 바로 믿어야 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우리나라와 미국이 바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와 가정이 바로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여러분이 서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나로 말미암아 내 주변이 평안한 중에 건강하며 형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